지금 시간은 5시 39분이고요. 사실 시차 적응이 안 돼가지고 어제 밤 11시쯤 일어나서 지금까지 잠을 못 자고 있습니다. 저는 이카로 가려고 우버를 불러서 정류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저씨가 뭘 보면서 가시네. 운전 고수신가 봐요. 아! 그렇게 부럽다. 버스 타려면 먼저 중앙에 있는 데서 짐을 체크인하고 그 다음에 버스를 타야 됩니다. 저는 두 번째 층입니다. 아싸. 옆에 누가 있나 보네. 이렇게 가릴 수가 있어. 신기하다. 일단은 자리에 무사히 탔고요. 이거 이렇게 커튼 치는 거 있어가지고 좀 좋은 것 같아. 왕, 도착했습니다. 여기 앞에 엄청 많은 패키지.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어?
어디 가세요? 와카치나 가요?
네? <laughs>
네, 나는 브루디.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 어떻게 한국말을 하시지?
와카치나.
와카치나 how much?
Yes.
얼마예요? How much?
20솔.
20? I know price. I know price.
Yes. How much you want to pay?
10. 10.
12.
10. 10.
어디가? Which place?
You know there?
Yeah, but this is a 15 sol is 15 sol.
10?
Before of pandemic was, yes, was this before of pandemic was cheap.
Expensive, expensive. 아,
After pandemic, the life I'm gonna more expensive now.
yes, okay.
Huacachina?
Yeah, how much? 8? 8 sol?
Sorry.
So right?
Yeah.
아, yes. 뭐 15야. 아,
Huacachina, a ver. Hotel Banana.
8 sol, right? Right? 8 sol, 8. 다 기록이다. 아싸. 아, 뭔 20이야. 8솔에 갈 수 있는데. 여기 시세를 인터넷에서 좀 알아봤는데 툭툭은 한 8에서 10 사이고, 그리고
Spanish? No.
No, I can't.
Korea?
Yeah, right. <laughs> Wow. 와카치나. 저는 이런 동남아권의 따뜻한 나라랑 잘 맞는 것 같아요. 어제 리마 도시 여행했을 때도 사실 막 그렇게 감흥이 별로 없었거든요. 근데 여기는 벌써 재밌네요. 아,
Ese.
thank you. There is banana hotel, right?
Yes.
Yes.
Yeah.
어? Yeah, sure. <laughs> Yeah.
Yeah. Well,
갑자기 택시기사분 아내랑 영상통화하게 됐어. 내가 다 떨리네.
your name is Miriam.
미리암, yeah.
Yes.
Hola, 미리암. 저는 이예린이고요. 여기 정말 친절하신 택시기사분 덕분에 여기까지 오게 됐어요. 그래서 행복하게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Gracias.
One moment.
어, 아,
Es ahí.
아, gracias.
감사합니다. Gracias.
어떻게 한국어를 이렇게 잘하시지?
¿Le ayudo? ¿Le ayudo?
Yeah, I can't.
No.
네. 이 정도는 할 수 있지. 와.
Chingu. Hi.
Hi.
Sí.
아, hola. Yeah. 예린 리. 와. 여기 진짜 느낌 있어. 아, 제가 어딜 가냐면 투어를 찾으러 갑니다.
Bonito.
아? Hola.
Korea?
Yes. Tour? You have tour?
Two. Tour the buggy.
How much?
40 soles, 40 soles, 2 hours.
40?
Hola, el tour del buggy San Bordi.
6시까지 2시간 동안 진행되므로 거든
Can I 30?
No, 2 hours, no 30. Las compañías.
시간을 만든다는 거짓말이지만 모두 2시간입니다.
아, no, 30 솔.
Ah, momento.
30솔에 가능한가요?
Me cagaste. This is 1 hour.
1 hour?
Sí.
2 hour 35?
35?
2 hour 35.
좋아. 거기 투어 2시간 동안 35 발바닥을 청구할
Yes, I understand.
¿Es qué?
거야.
It's okay.
Acá, acá.
아싸. 사기는 아니겠지?
Anótala para 2 horas, 35 soles. Mira.
Korea.
Oh, you're right. <laughs>
¿Eh? For me, the buggy tour,
그녀는 한국에서 나와 함께 생부자 부기 투.
Good.
meeting point, see?
응? 일단은 숙소 앞에서 아주 순조롭게 투어 예약을 완료했습니다. 밥이 호수 쪽에 좀 많아가지고 이쪽 호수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가게도 너무 느낌 있어. 올라. 진짜 예쁘다. 아, 너무 배고픈데? 근처에 가장 힙한 음식점으로 왔습니다. 음식점 view는 이렇고요. 음식이 나왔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한국 바지페스토가 더 맛있는 것 같습니다. 자리 났다. 지금 수영복을 갈아입고 왔고요. 수영장에서 수영 좀 하려고요. 아, 근데 왜 나밖에 없지? 여기 진짜 좋다.
No, no estás enfermando, pero me refiero a...
I might just put it anyway, that caption, even though it's the first one I remember. How many people did she
안녕하세요. 이제 버기카 투어를 하려고 나왔습니다. 근데 45분까지 모이라고 했는데 지금 50분 넘었거든요? 왜 나 하나밖에 없지?
Entonces, moment, one moment, please.
기다리래요.
Hace frío. En español,
No.
frío.
아, frío. 아, 춥다가 frío. 우와, 이제 출발하는 것 같아요. 오, 여기 엄청난 사막이 있어. 아, 대존잼. 우와! 진짜 찐 사막에 왔습니다. 아, 너무 신기해. 너무 귀여운 애기가 사막에서 모래장난하고 있어. 이만큼 좋은 놀이터가 있을까? 아, 내려가고 싶나 봐. 어떡해. 어떻게 올라오려고. 지금 저희 더 높은 데로 올라간대요. 거기에 올라가서 sandboard 타자고 하시네요. 사실 sandboard는 별로 안 무섭거든요. 아, 이거 어떻게.
여러분, 이게 바로 사막 sunset입니다. 감동적인 거는 사막이 진짜 끝도 없이 보여요. 보통은 그냥 사막 보이다가 어느 정도 바다 보이거나 아니면 사막 보이다가 어느 정도 마을 보이거나 하는데 이건 진짜 끝없는 사막이어가지고 진짜 달나라에 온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기분이 이상하고 신기합니다.